오늘은 야구방망이를 만드는 과정을 해보려고, 아니 샐러리 요리를 하려 합니다. 베이컨 샐러리와 샐러리 장아찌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샐러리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구석구석 몸통과 풀떼기를 나눠줍니다. 샐러리 장아찌 먼저 시작! 마디는 제거해줍니다. 엄청 질겨요. 대충 적당한 크기 모양으로 저는 세모로 해요. 잘라주세요. 고추씨는 제거해줍니다. 국물에 떠다니는 거 싫어요. 양파도 먹기 좋은 크기로 큼직큼직하게 절임물 준비합니다. 진간장 가득 한 컵, 식초 반 컵, 그리고 청주 한 컵. 아, 취하겠네요. 설탕 반 컵 넣고 끓여주세요. 끓을 동안 준비할 게 있어요. 풀떼기 손질. 팔팔 끓는 절임물을 준비해뒀네요. 바로 부어주세요. 오래 두고 드시려면 한 번 더, 그리고 부어주세요. 식혀서 보관하고, 아, 이제 방망이 아니 샐러리 장아찌는 완성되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파 썰고 샐러리 썰고 베이컨 샐러리 볶음 시작합니다. 베이컨은 먹기 좋은 크기로 마음대로 썰어주세요. 두부도 편하신 대로 썰어주세요. 뜨거운 팬에 두부를 구워줘요. 취향껏 바싹이나 부들하게. 기름 많이 드니까 조심조심. 소금 간, 후추 간, 기름 조심. 원하시는 굽기로 구워줘요. 두부는 완성됐네요. 부드럽게 구웠죠? 다시 마늘 굽다가 베이컨도 넣고 파도 넣고 베이컨이 노릇노릇해지면 풀떼기를 넣어줘요. 숨이 반쯤 죽었을 때 함께해요 굴소스. 숨이 거의 죽어갈 때 이때 약간 간장이나 쯔유를 살짝 넣어줘요. 이제 완성! 세팅합니다. 마음대로. 베이컨을 위에 올린 이유는 아이들이 그냥 건져 먹으라고. 이제 맛볼 시간입니다.
아삭아삭 특유의 향이 아주 좋아요. 지금까지 소꿉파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다음 영상을 위한 힘이 돼요. 맛있게 드세요.